지금 다리를 들지 않고 저는 골반 속을 들었어요. 골반 속에서 척추의 횡돌기 그리고 심부 기립근을 저 머리 쪽으로 길게 잡아당겨 볼게요. 저는 다리를 들지 않고 이렇게 골반 속에서 머리까지 쭉. 안녕하세요. 마름모코어 스트레칭 권영미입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옆으로 누워서 다리를 들어 올리는 사이드 킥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해요. 자, 누워서 다리 올라가는 게 어려울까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자, 이 다리를 들어 올리는 건 이미 여러 영상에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죠. 우리 사이드 스트레칭 했던 영상. 여기를 보시면 우리 다리가 앞에 있다가 다리가 옆으로 가는 것도 사실 다리 하나 힘으로 가는 게 아니었죠. 자, 등이 굽어 계시거나 전방경사이셨던 분들도 우리 몸이 앞뒤로 확장을 먼저 하시면서 거기에서 우리 척추에서 골반을 데리고 오고 또 골반이 우리 허벅지를 데리고 오고 허벅지가 종아리를 데려오는 이런 척추 중심에서 그 다음 단계, 그 다음 단계, 그 다음 단계를 이렇게 천천히 데려오는 힘을 기르면서 앞에서 옆으로 가고 또 옆에 있던 다리가 우리 다시 뒤로 가는 힘도 역시 이 척추, 몸통이 앞뒤로 가는 이런 힘에 있었다라는 거 여러분들과 나눴었고요. 또 우리 물구나무 섰던 영상 있잖아요. 이 영상에서도 우리 이제 이렇게 삼각형으로 지지대를 만들고 머리가 땅에 있고 다리가 올라갈 때도 사실 다리가 올라가는 작업이 아니었잖아요. 몸통이 앞뒤로 가고 그 다음에 우리 척추가 가면서 골반을 끌어오고 또 골반에 있던 허벅지가 오고 허벅지에서 다리, 이렇게 척추 중심에서, 그래서 우리가 코어잖아요. 에너지가 발생해서 우리 사지로 뻗어나가는 이 에너지도 역시 이 사이드 킥을 할 때 적용이 될 수 있죠. 자, 그래서 이렇게 누워서, 옆으로 누워서 다리를 올리는 이 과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 옆으로 누워서 다리를 올려요. 자, 다리를 올려요. 그럼 이제 발끝 포인하고 이렇게 발이 올라가는 이제 이런 경우 말고 우리 이 몸통에서 어떤 에너지를 가져야 되는지 이것부터 먼저 생각을 할게요. 우선 우리 물구나무하고 비슷하게 이렇게 팔로 지지를 하고 있죠. 근데 팔만 지지하면 안 되겠죠. 이렇게 팔로 지지를 하고 있지만 우리 이렇게 볼까요? 자, 이런 에너지를 갖고 있으면 안 되죠. 이 상태에서 다리를 올린다고 하면 이 상태에서 다리가 잘 올라가는 것도 사실은 문제가 되는 거예요. 자, 우리 이 팔 어떻게 생각해야 될까요?
자, 몸통을 우선 앞뒤로 확장을 해요. 자, 복장뼈 이렇게 저쪽을 보는 게 아니고 정면을 볼 수 있게, 복장뼈가 정면을 볼 수 있게 해주시고 치골도 정면을 볼 수 있게 해주시고, 자, 이거랑 저항해서 척추가 우리 목뼈부터 꼬리뼈까지가 이렇게 뒤로 가서 몸통이 확장을 했어요. 이럴 때 어깨를 한번 체크를 해볼까요? 어깨가 이렇게 팔꿈치 쪽으로 내려오면 안 되겠죠. 어깨보다 우세한 건 척추가 이렇게 몸통과 복장뼈랑 앞뒤로 가면서 몸통이 확장될 때, 이때 어깨는 후인, 이렇게 오른쪽 어깨와 왼쪽 어깨가 우리 척추 중심으로 모아지고 우리 하각 부분은 뒤꿈치 쪽으로 향해서 쭉 내려가셔야 되겠죠. 자, 이 팔꿈치의 자뼈의 에너지는 저렇게 누르고 있지만 뒤로 가고, 이거랑 저항해서 우리 복장뼈에서 치골 계속 앞으로 가는 힘 유지해 주셔야 되고요. 자, 이 상태에서 자, 우리 좌골은 대전자를 데리고 종아리를 데리고 뒤꿈치를 데리고 저쪽으로 가고 있어요. 자, 이제 이 다리가 올라가지만 이 올라가는 다리보다 더 중요한 건 이쪽에 기둥되는 다리죠. 이쪽에 대전자와 이쪽에 종아리 머리를 우리 좌골에서 잡아당기는 힘을 계속 갖고 계셔야 돼요. 자, 다리가 올라가면서 이렇게 눕지 않으려면 이쪽까지 잡아당기는 힘을 갖고 계셔야 되죠. 자, 이 상태에서 다리 한번 올려볼게요. 자, 몸통이 앞뒤로 확장을 했고 좌골은 모아서 이제 저쪽으로 가고, 이거랑 저항해서 올라오는 게 우리 횡돌기, 꼬리뼈, 가로돌기, 그 다음에 천장관절, 요추 5번에서 12번 흉추까지 쭉 올라오면서 심부 기립근들까지 쫙 잡아당기죠. 자, 이렇게 잡아당기면서 더 뒤로 가면서 잡아당길 때 장골, 대요근이 이제 머리 쪽으로 뒤로 가면서 올라가죠. 이때 대전자 모으고 소전자 따라 올라가죠. 자, 내전근은 들어와서 모아지면서 정강이 머리가 자, 들어서 올라가니 in이었다가 턴아웃으로 바뀌면서 올라가겠죠. 자, 이 상태에 좌골 끝까지 눌러주시고, 자, 지금 다리를 들지 않고 저는 골반 속을 들었어요. 자, 골반 속을 들었어요. 자, 골반 속에서 척추의 횡돌기 그리고 심부 기립근을 저 머리 쪽으로 길게 잡아당겨 볼게요. 저는 다리를 들지 않고 이렇게 골반 속에서 머리까지 쭉 잡아당겼어요. 자, 이렇게 되면 이 다리가 내 얼굴보다 앞에 있지 않고 내 얼굴보다 점점 횡돌기들 양쪽 골반 모으고 허리를 더 모아서 뒤로 잡아당겼더니 다리가 점점 뒤쪽으로 가고 있죠. 자, 이때 어깨 무너지지 않게 조심해 주시고, 자, 다시 우리 끝까지 내려오는 에너지. 자, 극돌기에서부터 광배를 거쳐서 그 다음에 대둔근 거쳐서 그 다음에 좌골이 다시 대전자, 종아리, 그 다음에 복숭아뼈까지 데리고 왔어요. 자, 한 번 더 해볼게요. 자, 그대로 우선 엉덩이 힘주고 다리 올라가는 게 아니고 좌골로부터 횡돌기가 머리까지 가면 다리가 들려지죠. 자, 그대로 가면서 계속 좌골과 계속 줄다리기 하세요.
자, 내려올 때도 우리 극돌기에서부터 쭉 내려오는 에너지 유지하시고요. 자, 이제 옆모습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팔꿈치를 닫고 여러분들이 이제 모으시지 못했다면, 이렇게 몸통이 앞뒤로 확장되지 못했다면 이런 자세가 될 수 있어요. 웅크리고 있는 자세가 될 수 있고, 아니면 여러분들이 너무 이쪽 부분, 좌골이나 이런 부분에만 힘을 꽉 주면 이렇게 뒤쪽으로 밀릴 수가 있어요. 자, 우리 팔꿈치로부터 몸통이 앞뒤로 확장이 돼서, 자, 좌골에서 양쪽 대전자, 종아리, 복숭아뼈 그대로 잡고 있었죠. 자, 좌골은 발 쪽으로 가려고 하는데 여러분 골반 속 장골과 대요근은 머리 쪽으로 뒤로 가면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미 올라가기 전에 줄다리기를 하고 있으면 다리가 올라가기가 쉽죠. 자, 다리가 앞쪽으로 올라가면 안 되겠죠. 자, 다리를 계속 줄다리기 하면서, 자, 우리 천장관절에서 장골을 더 모아주고 그 다음 대요근 더 모아줘서, 자, 이쪽에서 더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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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좌골과 줄다리기. 자, 내려오시고 6, 7 그대로 다시 힘 주시는 게 아니고 몸을 더 확장시키세요. 앞, 뒤, 아래, 위. 아래로 가는 좌골로부터 여러분들의 장골과 대요근을 더 모아서 잡아당기면 다리가 더 뒤로 갈 수 있어요. 내려오실 때도 앞, 뒤, 아래, 위 에너지 유지하고 내려오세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옆으로 누워서 다리를 들 때 꼭 명심해야 될 게 있죠. 몸이 굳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몸을 이완시켜서 우리 앞뒤로, 그리고 아래로 향하는 힘, 그 다음에 위로 향하는 이 힘들을 계속 여러분들이 조절하시면서 다리를 올리는 것들을 꼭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 힘을 주고 버티게 될 때에는 다른 부분이 더 힘이 들어가서 그 부분이 과하게 발달할 수도 있어요. 특히 앞쪽 허벅지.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옆으로 누웠을 때 우리 상체가 앞뒤로 확장하면서 어깨뼈 쓰시는 것부터 시작해서 좌골이 누르고 있는데 다리가 올라오면서도 이완하면서 더 확장된 에너지로 우리 다리 올리는 것들을 연습해 봤습니다. 자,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